잉크공방.
자, 안녕하세요. 잉크공방입니다. 참 오랜만에 뵙습니다. 제가 그동안 좀 여러가지 사정도 있고 바빠가지고 영상을 많이 못 올렸습니다. 자, 오늘은 뭐 때문에 이제 영상을 만들게 됐냐면, 오늘은 이 머신 언박싱을 할 겁니다. 언박싱도 하고 차차 작업 후에는 리뷰, 제가 사용감까지 한번 해볼 예정인데, 이론상은 되게 좋은 머신입니다. 이론상은 좋은 머신인데 실질적으로 써보지 않고서는 잘 모르니까 일단 리뷰 같은 경우는 제가 한번 작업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제 몸에다가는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거 가지고는 뭐 정확하게 알 수 없으니까요. 자, 그러면 머신 언박싱 시작하겠습니다. 즐겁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머신 언박싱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델이고요. 자, 머신 이름은 revo v3, 엘리트사에서 나온 revo V3입니다. 자, 안쪽으로 보시면 보증서가 있고요. 그 다음 머신이 있습니다. 제가 이거 지금 패키징을 오픈하면서 조금 실망스러운 부분이 설명서가 없어요. 설명서도 없고, 지금 보면 이 크기가 안 맞죠. 크기가 안 맞은 게 지금 엘리트사에 보면 V2, 그 일반 펜타입 머신, AC 모터로 구동하는 그런 머신, 그 머신의 케이스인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거를 원가 절감을 해서 이 머신에 더 투자를 했다면 참 좋은 일인데, 그냥 단순하게 패키징 값을 아끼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고 하면 조금 실망스럽겠죠. 자, 근데 이런 건 크게 상관없습니다. 쓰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는, 영향이 없는 거니까요. 자, 그리고 디자인을 한번 보겠습니다. 디자인을 보면 샤인호크 솔로바랑 거의 비슷해요. 짜리몽땅하니. 자, 근데 조금 틀린 점이 있다면 그립부입니다. 그립부. 샤인호크 같은 경우는 이 몸체부터 그립까지 굵기가 일정해요. 요 굵기에서 요 굵기 다 일정한데, 엘리트는 조금 얇죠. 그립부가 조금 더 얇습니다. 그래서 잡을 때 조금 이질감이 없다 해야 되나, 너무 굵지가 않으니까 그렇고요. 그리고 또 다른 거, 잭, 이 파워 공급해주는 그 잭이 좀 다릅니다. 자, 엘리트 같은 경우는 우리 흔히 쓰는 RCA 코드를 사용하고요. 샤인호크 같은 경우는 3.5 파이, 자기 이제 샤인호크만 쓸 수 있는 그런 잭을 사용하게 됩니다. 크게 다른 점은 없어요. 다른 건 없고. 자, 그러면 이제 한 제원을 한번 볼까요? 샤인호크 솔로바랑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제원을.
자, 영상 요 사진으로 한번 띄워드릴게요. 그러니까 단순한 수치니까요. 수치로만 봐주시기 바랍니다. 직접적인 느낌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자, 보셨나요? 왜 이 머신을 사게 됐냐? 지금 모터, 구동 방식 다 똑같습니다. 솔로바랑. 신기하시죠? 지금 제가 이거를 소개하는 이유도 솔로바를 생각하고 계시는데 솔로바가 아무래도 가격대가 굉장히 비쌉니다. 비싼 머신이고 그렇기 때문에 좋은 대안책이 되지 않을까 해서 여러분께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요. 협찬받고 이런 거 아니면 제 돈으로 산 겁니다. 저도 머신이 필요해서 한 대 샀는데, 자, 그러면 간단하게 구조를 한번 볼게요. 자, 그립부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그립부를 풀게 되면 요 앞에 요 안쪽에 보면 홈들이 보이시나요? 홈들이 보면 이 볼베어링이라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의 장치와 맞물리면서 한 칸씩 이동할 수 있는, 그러니까 그런 바늘 길이를 조절하는 거죠. 네, 바늘 길이를 조절한 겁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 특별한 건 없어요. 제일 핵심적인 건 요 안 몸통에 있습니다. 요게 지금 솔로바랑 똑같거든요. 자, 일단 모터가 뭐가 들어가냐면 풀하버사의 brushless DC 모터가 들어갑니다. 이것도 솔로바도 동일하고요. 근데 구동 방식도 솔로바가 왜 혁신적인 머신이냐면 펜 타입인데도 다이렉트 머신처럼 이렇게 푸시 바가 달려있어요. 원래 보통 펜 머신들은 기어가 몇 개가 이렇게 맞물리면서 구동 손실이 있기 마련인데 얘 같은 경우 다이렉트로 바로 밀어줍니다. 잘 보십시오. 자, 보이십니까? 이게 끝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에 반했던 이유는 우선 주변에 자질구레한 장치들이 없어요. 모터, 베어링, 푸시 바 끝입니다. 돼 있다는 것은 잔고장의 확률이 굉장히 적다는 이야기도 될 수도 있거든요. 이건 뭐 case by case겠지만 그래도 그 확률을 줄여줄 수 있다는 거죠. 부품이 간소하기 때문에 고장이 나더라도 대처하기 쉽고, 베어링만 교체한다면 뭐 언제든 사용이 다시 가능하고, 그리고 또 장점이 브러시리스 모터입니다. 여러분 혹시 브러시리스 모터라고 들어보셨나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지금 제가 사용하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요겁니다. 제가 사용하는 제 호크 펜이 있고요. 지금 모터가 이만큼 들어가 있어요. 얘는 모터가 이만큼 들어가 있고, 이때 기어가 몇 가지 맞물려서 바늘까지 내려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잠깐 그림으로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잠깐 머신 잠깐만 치워 놓을게요. 우리 흔히 남자분들은 어릴 때 미니카 많이 가져 놀면 미니카에 보면 모터가 이렇게 있죠. 모터가 있고 여기 뒤에 이렇게 단자가 있고요. 그죠? 근데 이 안을 까보게 되면은 혹시 옛날에 막 모터 개조한다고 막 해가지고 막 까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여기 코일들이 막 감겨 있고요. 코일들이 감겨 있고, 자, 핵심은 요 뒤에 단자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자, 빨간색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 부분이 브러쉬입니다. 브러쉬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서 전류가 공급이 되면서 이 브러쉬에 전류가 흐르면서 이 코일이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회전력을 일으키는 거거든요. 근데 이 브러쉬가 우리가 흔히 로터리 머신 같은 경우는 뭐 수명이 있다, 모터가 죽으면 뭐 어떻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 브러쉬가 이 회전을 하기 때문에 회전을 하면서 닳습니다. 이 닳으면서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예를 들어서 자, 단면입니다. 단면. 자, 이렇게 회전을 계속 하겠죠. 이렇게 깎여 나가겠죠. 깎여 나가다 깎여 나가다 깎여 나가다 뚝 끊어지게 돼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 브러쉬만 교체를 하든지 아니면 모터를 바꾸면 다시 사용을 할 수 있겠죠. 근데 그런 불편함이 생기는 거죠. 근데 지금 브러시리스 모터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브러시리스입니다. 브러쉬가 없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어떻게 보면 모터 자체는 되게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될 수도 있는 거죠. 뭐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특히나 이제 모터 같은 경우는 저는 메이저 회사 거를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프라보라든지 맥슨이라든지 뭐 더 가서는 뭐 일본의 마부치 모터라든지 뭐 그 정도는 돼야 저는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개인마다 차이가 있겠죠. 저는 제 생각은 그렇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면 한번 제가 요 머신들을 구동을 한번 해볼게요. 공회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소리도 다릅니다. 소리 차이도 되게 크고요. 얘보다 얘가 소리가 좀 더 조용해요. 모터 차이와 이 구동 방식의 차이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자, 한번 제 파워에 물려서 한번 구동을 해보겠습니다. 몇 볼트 쓰세요? 이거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몇 볼트, 제가 몇 볼트 쓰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알아가셔도 본인한테 적용을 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사람은 사람마다 다 손이 다르고 생각하는 게 다르고 감각이 다르기 때문에 내가 몇 볼트 쓰는지 알면은 뭐합니까? 본인한테 맞춰 나가는 겁니다. 파워는. 알겠죠? 자, 그러면 제가 바늘을 하나 꺼내서 바늘을 끼고 구동해보고 바늘을 빼고 구동을 한번 해보고 하겠습니다. 자, 얼추 준비가 됐고요. 자, 먼저 샤이엔호크 펜부터 먼저 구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해봅니다. 자, 샤이엔호크 같은 경우도 되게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소리가 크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저도 이게 새로 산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짱짱합니다, 아직까지는. 자, 한 번 더. 자, 일정하게 잘 밀어주고 잘 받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대망의 오늘 주인공인 revo v3 한번 구동을 해보겠습니다. 말도 안 되게 조용합니다. 자, 이 친구도 일정하게 잘 들어옵니다. 근데 조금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영상으로는 잘 표현이 안 돼서 못 느낄 수도 있습니다만은 제가 직접 이렇게 들고 느끼기에는 같은 볼트로 썼을 때 아무래도 AC 모터가 RPM이 좀 더 빠릅니다. 그래서 속도가 좀 더 빠르다는 느낌이 들고요. 자, 이 브러시리스 모터 같은 경우는 기존 AC 모터에 비하면 RPM이 살짝 딸린다는 느낌이 납니다. 그 말은 회전 스피드가 조금 느리단 말이겠죠. 그래서 한 1V 정도.
더 올리면 비슷한 스피드의 느낌이 옵니다. 그리고 이 약간의 0.5초에서 0.0 몇 초 정도 이제 탁 밟았을 때 바로 탁 탁 탁 하는 게 아니라 약간 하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게 브러시리스의 특성상 그렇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저도 이제 머신을 새로 사고 영상이나 여러 분들에게 자문을 구해서 이렇게 공부를 좀 했는데 브러시리스가 진짜 발전이 많이 됐어요. 많이 됐고 소형화도 많이 됐고, 그래서 이렇게 펜 타입에까지 들어갈 수도 있고, 다만 이제 조금 회전 스피드가 조금 부족하다는 점. 근데 볼트를 높였으면 되는 부분이라서 그건 크게 개의치 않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아직까지는 제 몸에다가 이렇게 두 머신을 가지고 테스트를 해봤어요. 같은 볼트로 썼을 때, 얘를 1볼트 더 올려서 썼을 때. 근데 이게 그냥 조그마한 선을 가지고 따따따따 이렇게 해본 거라 크게 차이는 못 느꼈어요, 사실상은. 근데 이게 작업을 한번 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뭐라 해야 되노, 제일 중요한 금액이죠. 여러분들 조금만 찾아보시면 금액이야 다 바로 나오겠지만, 이게 저는 직구를 했습니다. 직구 기준으로 다 해서 380달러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아니다, 머신만 380달러 정도, 배송비는 case by case니까 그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솔로바가 제가 알기로는 800불, 900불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거의 100만원이 가까이, 배송비 치면 100만원 넘어가는 경우죠. 금액대가 거의 2배 정도 납니다. 근데 꼭 이 머신 사야 된다는 건 아니에요. 저도 솔직히 말하면 돈만 있으면 솔로바 사고 싶었어요. 왜냐면 샤인오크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저는 진짜 이 훌륭한 머신이지 않습니까? 근데 찾다 보니까 이런 녀석이 있어서 또 구입하게 됐는데, 아직까지는 한 85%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저는 이게 그립에 살짝 살짝 까딱이는 것도 용납을 못해요. 머신이. 얘는 어떻게 잡았냐, 얘도 까딱까딱 거렸어요. 얘 같은 경우는 나사선에다가 테이프로 발라놨어요. 꽉꽉, 그럼 꽉 끼게끔. 얘도 그런 작업을 한번 해야 돼요. 얘도 그런 작업을 해서 테이프를 감고 오링을 하나 더 추가하고 그런 작업들을 해야 제가 쓸 때 아주 완벽스러운, 제 기준으로 아주 좋은 그런 머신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늘을 끼워서 한번 구동해 볼게요. 바늘 끼우고 또 구동하면 <coughs> 소리가 다르잖아요, 그죠? 자, 이번에는 먼저 엘리트 먼저 해보겠습니다. 아, 이것도 그립이 굉장히 마감이 좋습니다. 품질이. 이게 딱 끼는 느낌이 보면, 와, 이게 빡빡하니 굉장히 좋아요, 느낌이. 자, 동일 볼트로. 자, 바늘 끼고도 별반 차이가 없어요. 잠깐만 들어봅시다. 자, 그냥 1부터 올려서 아까보다 조금 더 소리 커졌죠. 요 정도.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호크펜 한번 봅시다. 자, 호크펜 샤인호크 같은 경우는 이 코드가, 이 자체 코드가 고장나면 뭐 새로 사야 돼서 좀 짜증나긴 하지만 이게 너무 견고해요. 이게 딱 걸리는 느낌이 너무 막 품질이 너무 좋습니다. 진짜 괜히 독일이 아닙니다. 아, 진짜 이거는 뭐 흔들림이 없어요. 얘는 경이롭습니다, 진짜 얘는. 자, 구동을 해보겠습니다. 소리가 확실히 뭐 작은 편이다마는 그래도 큰 편이죠, 얘에 비하면은. 자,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샤인호크 펜은 언제나 만족스러운 머신입니다. 자, 이렇게 두 머신을 살펴봤고요. 여러분들은 머신 살 때 어떤 걸 보고 사시는지요?
보통은 보면 어떤 머신 잘 박힌다더라, 어떤 머신 부드럽다더라, 이제 그런 머신, 그러니까 그런 머신이 아니라 그런 느낌들은 되게 추상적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부드럽다, 강력하다, 타격감이 있다, 이거는 써보기 전까지는 알 수 없는 부분이에요. 진짜로 자기가 느끼기에는, 남들이 쓰기에는 타격감 좋다고 했는데 내가 쓸 때는 조금 무딘 느낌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런 개인차가 굉장히 심한 겁니다. 그래서 기준을 카더라 통신 말고 누가 이렇다더라 저렇다더라, 저 같은 경우는 저는 그런 거는 제가 써보기 전까지는 믿지 않습니다. 샤이노크도 엄청 좋다고 해갖고 저는 샀는데, 저는 솔직히 처음에 잘 못 쓸 때는 거의 돈 100만 원 가까이 주고 샀는데 이게 잘 돼도 안 하고 왜 이렇노 싶어가지고 깜짝 놀랐었어요. 근데 저는 머신이 사는 기준이 명확했기 때문에 쟤를 안 팔고 계속 가지고, 계속 저걸 가지고 노력을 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머신을 살 때 기준은 거의 세 가지로 뽑습니다. 먼저 무게 중심이 좋아야 됩니다. 왜냐면 손을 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끔 무게 중심이 좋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펜 타입이 좀 유리를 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앞번에는 가벼운 머신이 좋다고만 생각을 했어요. 무조건 가벼워야 된다. 근데 지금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꼭 가벼운 게 좋은 건 아니에요. 무거워서 장점도 많아요. 무거워서 이 머신의 진동을 머신 자체에서 댐핑 역할을 해주는 거죠. 진동을 얘가 먹어주는 거죠. 내 손으로 안 버텨도 얘가 먹어주고 하기 때문에 정교한 라인을 꺼야 될 때나 그럴 때는 오히려 무거운 머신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지금은 좀 그런 게 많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저한테 조용해야 됩니다. 저는 머신 시끄러운 거 저는 딱 질색이에요, 진짜. 머신 소리가 조용하고 차라리 노래 소리가 좀 더 잘 들리고 손님과 대화 소리가 잘 들리는 게 훨씬 더 좋아서 머신 소리가 짠 걸 선호를 한 편입니다. 여러분도 이제 머신 살 때 카더라 통신도 자기가 선택하는 거니까 좋지만, 자기만의 기준이 있으면 머신을 사용할 때 나는 이런 부분이 있으면 좀 좋겠다, 저런 부분이 있으면 좋겠다 라는 것들, 그런 육안으로 보면 판단이 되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걸 기준으로 머신 한번 사서 써보시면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머신을 하나를 사면 좀 오래 쓰는 편이에요. 왜냐면 이 친구랑 친해지기 전까지는 어떤 성능을 내는지 알 수가 없어요. 당장 써보고 라인 잘 안 들어가네, 씨, 아닌갑다, 팔아보고, 그러면 평생 돌고 도는 거예요. 또 딴 머신 사도 마음에 안 들고 딴 머신 사도 마음에 안 들고. 그러니까 한 친구랑 계속 좀 친해져 보고, 아, 이 친구는 이런 특성이 있었구나, 조금 눕히니까 좀 더 잘 들어가는구나, 아니면 좀 천천히 가니까 더 잘 들어가네 하면서 같이 이렇게 머신하고 사람하고 맞춰 나가면 훨씬 더 작업할 때도 더 스트레스도 안 받고 그럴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엘리트에 대해서 총평을 좀 하자면, 뭐 리뷰가 아니라서 총평하기는 좀 그렇지만 전체적인 마감, 도장, 그리고 품질 면에서는 굉장히 훌륭합니다. 이 가격대로 믿겨지지 않을 만큼 훌륭하고요. 엘리트는 해외 아티스트도 많이 쓰고 계세요. 뭐 색안경 낄 수도 있습니다. 이게 중국산 머신이니 뭐니. 근데 중국산 중에서도 저는 메이저라고 생각합니다. 엘리트 머신 자체가. 엘리트 니들도 굉장히 좋고요. 전체적으로 저는 그냥 언박싱만 하고 간단하게 사용해 봤을 때 느낌은 85점 정도 주고 싶습니다. 호크펜을 100점이라 봤을 때. 근데 이제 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립부 마감만 조금 제가 또 개선을 조금 시키면 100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친구도 정말 마음에 드는 머신입니다. 컴팩트하고요. 어디 들고 다니기도 좋고 정말 좋습니다. 색깔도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국내에도 머신 리뷰가 참 많았으면 좋겠어요. 생각보다 타투 하시는 분들 이제 머신에 대해서 막 뭐 궁금해 하시는 분 많은데 이런 걸 찾아볼 때가 해외 리뷰밖에 없으니까 그런 게 좀 아쉽긴 하더라고요. 저도 많이 써본 게 아니라서 저는 한 가지를 좀 줄창나게 쓰는 스타일이라 지금 이것도 두 대째거든요. 샤인호크도. 어쨌든 Elite v3 revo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제가 작업을 하고 난 후에 이 머신의 느낌, 그리고 회전은 딸리지만 구조에서 오는 토크감이라고 있거든요. <clears throat> 왜 좀 더 회전은 느리지만 그 박히는 느낌이 또 강력하게 박힌다든지 이런 느낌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잘 캐치해서 다음 리뷰 때 한 번 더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는 좀 영상을 작업이 있으면 영상을 좀 제작을 해서 좀 올릴 수 있도록 해볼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오랜만에 찍어서 좀 말도 어눌하고 약간 그랬을 텐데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마지막으로 저에게 기술 자문을 주신 저희 스승님 희중이 형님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감각적인 감성적인 느낌을 저에게 자문을 주신 타투 팩토리 루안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두 분 다 빨리 너무 뵙고 싶은데 빨리 시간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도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
잉크공방.